한다. 모평균의 추정. 지난 시간에 뭐 배웠다고요? 모평균의 추정을 배웠는데요. 이게 뭐냐면은요. 전체 조사를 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기 때문에 뭘 할 거예요? 표본을 딱 한 번만 조사해요. 어떻게 조사한다고요? 표본 n명을 딱 한 번만 조사해요. 됐지? 거기서 나오는 평균을 사람들은 표본 평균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여기다 2 안 붙이는 게 중요해요. 알았지? 됐죠? 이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표본 평균. 한 번 조사한 거가 모평균이랑 일치하겠어요? 일치하지 않겠어요? 웬만해서 일치하지 않겠지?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다 뭘 뺀다고 했습니까? 별을 빼고 여기다 뭘 더한다고 했어요?
더해요.
별을 더한 다음에 그 사이에 누가 있을걸? 이라고 추정한다고요? 모평균이 있을걸? 이라고 하는 걸 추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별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었던 거죠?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하고요. 시그마는 뭐예요? 얘는 신뢰상수라고 합니다. 뭐가라고요?
신뢰상수.
신뢰상수라고 한다고 했고요. 이 신뢰상수는 문제에서 알려줘요. 알았죠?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신뢰도 95%, 99%가 나오는데 몇 프로라고요? 99%, 95%가 나오는데 이거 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어떻게 찾냐면은요. 이게 95%가 되려면 확률의 넓이가 95%가 되려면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5라는 건 얘는 0.475라는 거니까 이 0.475가 나오게 하는 Z값을 찾으면 그게 신뢰상수 K예요. 됐지?
1.5.
응?
1.5.
아, 외웠어요? 외워도 좋고요. 안 외워도 괜찮습니다. 다 알려주기 마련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아시면 돼요. 이제부터 활용 문제인데요. 애들이 살짝 어려워합니다. 왜 어려워할까요? 식을 못 세워서. 다시 뭐라고요?
슈.
식을 못 세워서. 이게 대부분 문제는 이렇게 주거든. 표본 평균이 몇 회 이상이 되도록 이렇게 내요. 지금 다시 들어봐요. 잘 들어요. 표본 평균이 예를 들면 500분 이상이 되도록 이라면 여러분들 이렇게 세울 거야. 표본 평균이 500분 이상이 되도록 확률을 구할 거예요. 이렇게 세우겠지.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나왔어요. 교묘하게. 아니면 조금 숨겨놨어. 어떻게 숨겨놨냐면은 합이 뭐라고 그랬어요? 합이 1450분이라고 놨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평균을 한번 구하고 가야 돼. 근데 평균 구할 줄 알죠? 25개를 다 더했더니만 1450분이래. 그럼 1450을 뭘로 나누면 평균이 나와? 25로 나누면 되겠지. 그럼 이거 나누면 5를 약분하면은 5라고 하고 5를 약분하면은 5, 20, 5, 9, 45 이렇게 될 거고 5로 또 한 번 약분할까요? 5, 5, 25, 5, 8, 40, 58이라고 하겠지. 이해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렇게 딱 한 번 이렇게 숨겨놓기만 한다고. 애들 당황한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표본 평균이 58 이상이라고 했니? 이하라고 했니? 문제에서 지금.
이상.
이상이라고 했어요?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 했으니까 딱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이 정도만 돼도 4점짜리예요. 애들이 못 풀어서.
이게 문제 해석 답니다. 다시요. 표본을 25개 뽑았는데 25개의 평균을 내주는 게 아니고 합이 1450분이라고 그냥 알려줘. 그러니까 평균은 누가 내야 돼? 니네가 내게 낸다고 알았지? 그럼 뭘로 나누면 돼? 그냥 크기로만 나누면 당연히 평균 나오겠죠.
네.
표본 평균이 58 이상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이제 뭐만 잘하면 돼요? 표, 준, 화만 잘하면 되죠? 그래갖고 표준화를 하면은 P, Z 이렇게 될 거고요. 자, 58에서 뭐 빼면 돼요?
60.
평균 60 빼면 되고, 자, 뭘로 나누면 돼요?
10.
10으로 나누면 안 돼.
루트.
표본의 세계에서는 루트 n분의 시그마야. 잊지 마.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P, Z라고 쓸 거고, 마이너스 2 나누기 시그마는 10이고 표본은 25니까 5.
5.
그럼 이게 몇이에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네.
좀 빨리 갔어요.
네.
아하.
아하.
그럼 무슨 모양의 그래프?
정모.
종모양의 그래프. 가운데 센터 몇이다?
0. 0.
잘했어요. 0이다. 마이너스 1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마이너스 1 이상이니까 색칠 잘해야 되겠지?
네.
아까 전과 같은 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정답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실수는 이렇게 됩니다. 됐지? 이렇게 될 거야. 이것만 구하면 돼요?
네.
돼요. 그럼 반띵은 뭔지를 알고 있어요?
0.5.
0.5인 거 알고 있으니까 뭐 이제 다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이제 집에 가는 거죠.
네, 더해줘요.
이게 몇이라고요?
0.3.
0.5.
0.8413.
Thank you thank you.
0.5.
얘는 몇이야?
0.3413.
0.3413. 그러면 이제 덧셈만 잘하면 진짜 끝. 몇이에요?
0.8413.
0.8414. 몸풀기 문제. 면서 애들이 어려워하는 문제였습니다.
네 문제 나왔어.
여러분 이거 그냥 풀 땐 안 어렵죠?
네.
근데 문제는 이게 어디에 들어갔을 때 잘 풀어야 돼. 시험지 속에 낑겨 들어갔을 때 루트 n분의 시그마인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아닌지 이런 거 잘 구분해야 되는데 내가 문제 풀 때마다 지금 밑줄 쳐 이러고 있죠. 25개 이미 추출했습니다. 이런 거 밑줄 추출하고 했죠. 이게 표본의 세계에서 얘기인 거야. 알았지? 힌트를 문제에서 준다고 추출했습니다. 이렇게 알았지? 자, 10-6번입니다. 10-6번인데요. 신뢰 구간의 길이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추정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은지야 듣고 있죠? 이렇게 됐어요. 이게 뭐라고요?
이름 박보영이에요.
신뢰...
신뢰 구간.
오케이. 박보영?
미친 거 아니야.
선생님 이름이 박보영이야? 이름은 이쁘네.
몇 살인데 박보영이야.
<laughs> 됐죠? 됐죠? 이름이 이쁘시네. 이렇게 됐어요. 됐죠? 근데 길이를 구하라고 하잖아? 그러면 안 배웠어도 여러분 알 수 있어. 길이는 뭘까? 신뢰 구간의 길이 말해봐.
L L.
지랄.
맞아! 그거를 사람들은 라인이라고 하고 맞지? L이라고 하지. 자, 길이 L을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
별. 이별.
이별! 잘했어요. 너무 훌륭해요. 됐지?
왜요?
자, 연습. 자, 5부터 8 사이.
아, 저기부터 저기까지.
자, 5부터 8까지 추정했어요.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3.
맞아, 그거야. 그게 개념이 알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러면 뒤에서 앞에 거 뭐 하면 돼?
빼줘요.
빼면 되죠. 다시 한번 10부터 진짜 평균은 100 사이에 있었을걸요? 이렇게 추정했어요. 그러면 길이는 몇일까?
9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되겠네? 콜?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뭐 나와?
이별.
이별 나오죠. 여기서 꼭 인지해야 되는 사실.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에서는 표본 평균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그럼 아예 다른 문제로.
다시 말할게요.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하라는 이 문제에서는 x바는 필요하지 않아요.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알지? 그러다 보니까 잘 봐. 애들이 문제를 풀 때 x바 빼기 별, x바 빼기 x바 플러스 별로 풀어야 되는데 x바가 없으면 당황하거든? 그래갖고 길이 문제를 많이 낸다고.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x바가 없어도 당황한다, 당황하지 않는다? 그렇지, 당황하지 않는다.
당황하지 않는다.
풀까?
네.
풀어. 아, 신뢰 구간의 길이 뭐라고요?
이별.
별은 어떻게 구한다고?
아, 뒤에서 앞에 빼요.
Boring.
K 곱하기!
아, 그거.
뭐야, 말해봐.
N M voice.
잘했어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오늘 나 혼자 수업하는 이 기분 되게 우울하고 슬프구만. 별 어떻게 구한다고요? K 곱하기 루트 n분의 주비야 죽어.
뭐?
루트 n분의 뭐라고? 시그마. 자, 주비가 말해. 자, 시작해도 되나?
신뢰도 99. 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선생님아, 신뢰 구간이 1kg 이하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를 표현하면 되는데 이게 이별이라며, 맞아? 그러니까 이별이 뭐 이하니까 1kg 이하입니다.
네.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맞지?
네.
됐죠? 그러면 별만 잘 찾으면 되네. 이 별은 어떻게 찾는데요? 라고 하면 2 곱하기 k 곱하기 뭐라고 했어요? 루트 n분의 시그마 맞습니까? 이게 1 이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이게 뭐야?
별.
별이니까. 콜!
골.
됐죠? K는 어떻게 찾는다고 했어? 얘가 알려줘 항상. 신뢰도는. 신뢰상수는. 알았죠? 이렇게 그리면 돼. 맞아?
네.
그리고 가운데 센터 0이라고 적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프로? 99. 99를 반띵하면?
49.
잘했어요. 0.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너무 맞아. 0.495 이렇게 될 거예요. 그지? 콜!
네.
0.49 빨리 찾아, Z값.
네?
0.49 찾아. 헉?
어디 있어요, 그거?
여러분 이거 단위 안 나와 있죠? 그럼 앞에 거를 참고합시다. 제가 저의 실수인가 봐. 아, 뭐야.
2.58, 2.58.
2.58이에요? 2.58! 입니다. 여러분 문제 원래 나와 있어. 진짜 미안해요. 여기 추가하세요. 단. 뭐야. 슬퍼.
반슬퍼.
이렇게 추가해놓으세요. 써놔. 문제.
0.49 아니에요? 아, 절대.
절대값으로 했어요, 제가. 그쵸? 이렇게 될 거야?
네.
그럼 끝났죠. 2 곱하기 몇 곱하기? 2.58 곱하기 루트 n 몇이야? 루트 5. 시그마 몇이야? 아, 시그마가 뭐네?
루트 n 시그마 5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계산하면 되죠. 양변에 뭐 곱하고 싶은 충동?
루트 n.
루트 n 곱할게요. 그럼 루트 n 곱하면 2 곱하기 5는 10이고 10 곱하기 2.58이라고 할게. 그거는 루트 n. 콜? 그러면 25.8 이렇게 될 거야. 맞음?
맞아.
됐죠? 괜찮잖아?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거 알죠? 루트 n은 25.8이니까 이게 대충 몇 정도 되면 되겠어? 26 정도 되면 되겠지. 26을 제곱하면 뭐 나와?
그거요.
66에 36. 천천히 할게. 6, 22, 105, 2, 6, 12, 2, 4, 5.
610, 76.
그러면 뭐야? 676. n은 몇이라고 하면 돼? 676이라고 하면 틀려. 자, 내가 틀린데 어디야?
약 670.
내가 학생 때 이렇게 틀렸습니다. 정다음이 틀린데 어디야?
루트.
루트 왜? 내가 무슨 소리 하는 줄 알아? 이게 25.8이니까 이거 26이면 되잖아. 루트 n이 26이라고 한 거잖아. 그럼 n은 26의 제곱이잖아.
네, 최소값이에요, 최소값.
그러니까 이거보다 크면 계속 이걸 거 아니야.
맞아요.
어디서 틀렸어요?
마이너스.
이때 이걸 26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알았죠? 이걸 뭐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26.
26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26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요? 안 돼요. 그냥 제곱해. <gasps> 선생님 이거 진짜 끔찍한데 해야 되나요? 해야 될 거예요. 알았죠? 꼭 하세요. 그냥 제곱할 거예요. 그러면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88에 64, 85, 46, 82, 20. 나 잘하나 봐줘.
66564.
5, 뭐라고? 계산하면 6, 6, 5, 6, 4가 나올 거고 소수점 몇 칸이에요?
66564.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된다고. 이거 뭐 한 거야? 양변 그냥? 제곱한 거예요. 동의하시는 거 맞아?
예.
그러면은 66 뭐가 되겠어 얘는?
6.
666입니다. 아까 전이랑 다른 답 나왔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필기하지 말고 들으라고 했습니다.
네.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표준편차 1이라고 돼 있고요. n은 몇이래요? 9. 그걸 추정했더니만 길이가 뭐래요? 자, 이별은 3 여기까지 다 쓰신 것 같은데.
네.
됐죠? 근데 같은 신뢰도래요. 밑줄 쳐. 국어 잘해야 돼. 같은 신뢰도라고 했으면은요, 뭐가 같은 거야?
그래도
신뢰 상수가 같은 거야. 신뢰 상수가 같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K가 같다는 거예요. K가. K는 그대로 갖다 써도 돼, 위에서. 다시요. 얘 풀 건데요. 신뢰도가 같대요. 그러면 신뢰 상수가 같은 거니까 여기서 나온 K 갖다 써도 돼. 됐지? 그 상태입니다. 근데 길이가 몇 이하가 되도록? 길이가 1 이하가 되도록. 그럼 이때 이별이랑 이때 이별이랑 다르겠죠? 별이라고 하든지 달이라고 하든지 별2라고 하든지라고 해야지.
그럼 얘 풀어볼게요. 얘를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죠. 2 곱하기 별은 외우자고 했죠. 2 곱하기 별 몇이에요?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될 거니까 대입합니다.
15
2 곱하기 K 루트 n 몇이야? 3. 시그마 몇이야? 1.
1
이게 몇이라는 거야? 3 나왔대요. 그죠? K는 몇이라고 쓸 수 있어?
2분의 3
2분의 9 이렇게 되겠네.
A분의 2.
K 2분의 9 맞아?
네.
네.
됐죠? 이 K를 가져다 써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이유가 왜냐면 같은 신뢰도를 쓴다니까. 됐지? 그럼 K는 뭐라는 걸 알게 됐어요? 2분의 9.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이 길이가 2 이하가 되려면 이 다리라고 이번엔 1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뭐라고 써야 돼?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몇 이하? 1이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K는 갖다 써도 되니까 뭐라고 쓰면 돼? 2 곱하기 2분의 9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몇이라고 나와 있어요? 1. 이거 이렇게 쓰면 된다고. 이거 구하면 되잖아요. 계산해 알아서. 우선은 그냥 느낌적으로 익히기도 해야 된다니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추정이라는 게 뭐라고요? 한 번 조사해가지고 그거 갖고 추정하는 거야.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다시 들어보세요. 다시 한 번 조사했어요. 이걸 표본 평균이라고 했어요. 이거 갖고 진짜 평균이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을 거라고 추정하는 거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모평균이 키라고 할게요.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의 키의 평균 키가 163이라고 했어요. 이 상태인데요. 이거 갖고 뭘 추정할 거냐면은요. 아까 이거를 추정할 거야. 이거 지금 몰라. 우리 모른다는 생각으로 해봐. 모평균 몰라. 근데 한번 조사했어요. 그래갖고 우리들의 키를 딱 조사했더니만 하필이면 우리는 키가 커가지고 170이 나왔어요. 됐죠? 근데 여기에 별값이 예를 들면은 뭐 10이라고 나왔다고 치잖아? 그러면 추정을 이렇게 한다는 거야. 170에서 별 빼. 그리고 170에서 별 더해. 몇이라고 할 거야? 180 딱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나라 평균은요 160부터 180 사이에 있을걸요? 라고 추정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추정 맞았어 틀렸어?
맞아요.
맞았죠.
맞았어요.
이게 한 99% 정도 맞았을 때를 99%의 신뢰도로 추정한 거고 95% 정도 맞았을 때를 95%의 신뢰도로 추정한 거예요. 동의하시는 거 맞지? 근데 이거를 막 1%로 추정해주세요 하면 가치가 있겠어 없겠어? 없으니까 당연히 그건 없을 건 이해가 상식적으로 되죠. 너가 무슨 소리인 줄 알아? 내가 1% 믿을 수 있게 추정해봐 이러면은 그냥 대충 이러면 되잖아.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의 평균 키는 2m 막 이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틀려버릴 거 아닙니까? 믿지 못할 거잖아. 믿을 수 있는 자료가 되게 하는 건데 하필이면 왜 95%랑 99%를 쓰고 왜 하필이면 100% 안 쓰지? 이왕이면 100%가 더 좋지 않니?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100%는 완전히 믿을 수 있는 거잖아. 어긋나지 않는 거잖아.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러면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긴다고요. 무슨 용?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기는데 어떻게 악용하냐면 내가 이렇게 추정할 거예요. 누군가가 나한테 돈을 1억을 주면서 우리나라 고등학생 평균 키를 추정해달랬어. 100% 믿을 수 있게. 그렇다면 그 1억을 갖고 내가 팅가팅가 놀아요. 막 차 사고 집 사고, 집은 못 사겠다, 안타깝다. 차 사고 놀았어요. 차 사니까 끝났네, 그냥 그 돈. 그렇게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딱 했는데 결과를 알려주세요. 딱 이런 거야, 의뢰자가. 그랬더니 내가 이랬어요. 100% 믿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0cm부터 시작해갖고 우리나라 평균 키는요 1km 딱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 평균 설마 여기 안에 안 들어가겠습니까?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악용을 해서 100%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는 알겠죠? 같은 100%라고 해도 되게 대충 악용, 대충 해버릴 수 있다고, 나처럼. 그럼 이렇게 되겠네? 느낌이 이거죠. 신뢰도를 늘리면 늘릴수록 신뢰 구간은 길어질 수밖에 없어. 내가 100% 믿으려면은 점점 넓게 잡을수록 웬만하면 들어갈 거니까. 우선 느낌적으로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겠다고요. 이해되시죠? 신뢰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구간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고?
길어져요.
길어질 수밖에 없잖아. 신뢰도를 줄이면 줄일수록 구간은 어떻게 되겠어요? 짧아진다고. 예를 들면은 내가 조사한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의 평균 키는 160.1에서 160.2 사이에 있을걸요? 라고 하면은 이거는 약간 좀 신뢰도가 떨어지잖아. 그지 않겠습니까?
네.
그잖아. 심지어 틀리기까지 한 거야, 이건 추정이. 됐죠? 그러니까 신뢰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짧아지고, 신뢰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길어진다는 거는 지금 느낌은 오세요?
네.
네.
됐죠? 이번엔 표본의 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표본의 크기 노력. 자, 신뢰도도 일정하고 다 일정한데 표본의 크기만 변화할 거예요. 뭐만 변화할 거라고요?
오늘 그
표본의 크기만 변화할 거예요. 잘 봐. 내가 딱 한 명만 조사해가지고 우리나라 평균 키는 이 정도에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95%로 누군가가 조사해달라고 했어. 그럼 95% 내가 추정한 값을 말할 거야. 근데 한 명 갖고는 조금 부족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개체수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어. 그러다가 서울시를 조사했어. 나 뭐라고요? 서울시를 조사했더니만 표본 평균이 한 166이 나왔대. 그래갖고 내가 이걸 추정을 했더니만 뭐 160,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추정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성에 안 차. 내가 완벽주의자라서. 내가 무슨 주의자라서? 완벽주의자라서 성에 안 차는 거야. 그리고 경기도도 조사해. 그리고 서울하고 경기권 학생들을 다 조사했어. 그랬더니만 표본 평균 나오겠죠. 그거 갖고 또 추정을 하겠지. 이 사이에 있을걸요? 그럼 좀 자료는 조금 더 디테일한 자료가 되지 않겠니? 개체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조사한. 이해하시는 거 맞죠? 그러다가 나는 완벽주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다 조사해버렸어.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을 다 조사했어. 뭐라고요? 전국에 있는 여기 있는 모든 고등학생들의 키를 다 조사하면은요, 추정할 필요가 없다. 이상하지 않니? 다 조사했는데 우리나라 평균 키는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을 거라고 할 필요 없잖아. 이제 그냥 말하면 돼. 163이요 이러면 돼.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왜? 이거 왜 이렇게 말해도 돼? 다 조사했으니까. 이해했음?
네.
다 조사했으니까 추정할 필요가 없지. 이미 다 조사했는데 뭐하러 감각을 때립니까? 진짜 답인데 이게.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조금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폭이 넓어야지만 사람을 믿을 수 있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진영이 키만 딱 조사한 다음에 고등학생 평균 키는요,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95%를 믿을 수 있게 하려면 내가 넓게 잡아야 돼, 구간을. 100m부터 200m요, 이렇게. 100, 말이 안 되잖아. 100cm부터 200cm <laughs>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죠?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조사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내가 자신감이 생길 거 아니야.
좁아져.
그래갖고 되게 이쁘장하게 말한다고. 우리나라 평균 키는 확실합니다. 여기에서 여기부터 이렇게 하다가 다 조사하면 어떻게 돼? 탁 말할 수 있게 된다고. 즉 n이 커지면 커질수록 구간은 어떻게 돼?
좁아져.
좁아져요. 이걸 이제 과학적으로 수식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이거는 지금 이제 이론적으로 한번 느껴본 거예요. 느낌이 오시죠? 무슨 말인지 내가.
네.
그것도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고요. 사실 잘 봐. 신뢰 구간의 길이에 대한 얘기는 얘가 다 간장하죠. 이별. 그죠? 2 곱하기 뭐라고 쓸 수 있어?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될 거라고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까지 되는 거 맞지?
네.
근데 생각해봐. 얘랑 연관이 있는 건 신뢰도야. 왜냐면 얘가 신뢰 상수니까. 그리고 얘는 누구나 다 아는 표준 편차는 웬만해서 안 건드리고요. 얘는 크기예요. 표본의 크기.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됐죠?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면은요, 신뢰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당연히 이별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 왜냐면 봐봐. 이게 1일 때랑 2일 때랑 3일 때랑 4일 때랑 5일 때랑 6일 때랑 2배, 3배, 4배, 5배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무슨지 알죠? 그리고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전체는 어떻게 된다? 커진다. 즉 신뢰도가 커지면 길이는 커진다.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얘를 크면 클수록 나누는 숫자가 커지는 거죠? 그래갖고 n을 키우면 키울수록 얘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짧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다 조사하면 틱 말하면 되는 거고. 이건 이제 수식적으로 한 거고 이제 문제 풀겠습니다. 자, 이거 볼게요. 보십시다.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 별, 이 신뢰 구간의 길이니까 2 곱하기 뭐라고 쓸 수 있어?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신뢰도를 낮춘대요. 콜? K 낮추.
시그마.
오, 뭐야. 시그마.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n은 뭐 한대요? 키운대요. 그러면은 더 빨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줄어들겠죠. 분모는 커지는데 분자는 작아지니까.
네.
이해하시죠? 그래가지고 얘 뭐였나? 급격하게 작아져요. 맞아?
네.
오케이. 이렇게 되면 돼. 기억 맞아요. 니은 갑시다. 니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소은아 괜찮아. 가도 돼. 잊지 마. 신뢰도를 낮추면서 표본의 크기를 작게 하면, 크기 작게 하면 길이는 길어진다. 이거라고 물어봤어요. 갑니다. 이 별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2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콜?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이걸 L이라고 해. L.
신뢰도 낮추면 이거 낮추는 거지.
네.
그럼 길이 작아지겠네? 근데 크기도 낮춘대. 어머! 크기를 낮추면 얘는 커질 수도 있지.
똑같아요.
똑같은지 작아지지 커질지.
몰라요.
몰라요. 그래갖고 몰라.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이쪽에서 막 줄이고 있고 이쪽에서 막 뭐하고 있어. 키우고 있잖아. 여기를 줄여둔다는 건 전체는 커진다는 거잖아. 무슨 소리인지 알지? 거기는 작아질지 커질지 몰라. 디귿. 잘 가서 오나? 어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모평균 M의 값 뭐야? M이랑은 관계없다. 이 뭐니 글씨가? 이게 됐어요. 됐죠? 자, 2K 루트 M분의 시그마의 M 등장해요? 안 등장해요?
없는 영역.
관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 영향을 끼친다? 안 끼친다?
안 끝이에요.
안 끼친다. 라고 기역, 디귿 이렇게 하시면 돼요.